안녕하세요 블비들, 범지입니다. 저번 부일페 브이로그에 이어서 하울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요거 말고도 인사 나눈 작가님들이 선물을 챙겨주셨는데 제가 구매한 거 위주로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선물 주신 거는 제가 다음에 다꾸하면서 기회가 되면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디어타운. 제일 먼저 디어타운에 갔었어요. 이 집게가 너무 갖고 싶어서 품절될까봐 먼저 간 거였는데 다행히 갖고 싶은 게 남아있었습니다. 근데 사고 와서 보니까 왜 한 개만 샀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쉽지만 일단 one pick은 요 무당벌레였습니다. 이렇게 앞뒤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이게 보호 필름이 있어서 떼보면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나온답니다. 양면이라서 좋고 집게 아주 귀여워요. 그다음에 요거는 덤 스티커로 받은 거예요. 얘가 먼지인가? 그렇고요. 옆에 베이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빵 컨셉, 날짜랑 요일 쓸 수 있고 모조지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번 신상 스티커들, 저는 총 3장을 샀고요. 요거는 먼지의 빵집 컨셉인 것 같은데 베이킹 재료들이랑 오븐에 굽고 계량하는 요런 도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을 컨셉. 이게 한쪽은 밤이고 요 한쪽은 감인데요. 이게 큰 버전으로도 있었는데 요 작은 사이즈가 귀여워가지고 요걸로 골랐습니다. 이번 가을에 아주 잘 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큰 사이즈로 산 건데 아까 산 거 요거 먼지 베이킹하는 거 큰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도구들도 크게 크게 있는 게 귀여워서 골랐어요. 이것도 이제 왜 하나만 샀는지 모르겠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일단은 요렇게 디어타운이고요. 다음은 웨스티즈. 웨스티즈는 이제 제가 소소로아에서 한번 사고 너무 마음에 들었었는데 부일페에도 오신다 하셔가지고 찜해두고 간 곳이었어요. 요거는 팔로우 덤으로 받은 거, 요거 명함까지. 그리고 요거는 덤 스티커. 네잎클로버랑 주먹밥이랑 빵이랑 오므라이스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디저트 모조지 팩. 이거는 디저트 팩이랑 다른 팩이랑 두 개를 사서 언니들이랑 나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장씩만 가지고 있습니다. 빵이랑 파르페, 케이크, 푸딩, 핫케이크, 그다음에 메모하는 거, 이것도 아마 베이킹 컨셉인 것 같아요. 장갑이랑 쿠키, 스프, 커피까지. 모조지는 보통 두세 장씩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언니들이랑 가가지고 아주 야무지게 나눠서 구매를 해왔어요. 다음 스티커들은 일단 여기 비어있는 거는 제가 다꾸하면서 썼고요. 이거는 언제나 잘 쓰는 다이어리 꾸미기 컨셉입니다. 가운데 큰 조각 있고 캐릭터도 좀 있으면서 주변에 사물이 더 많은 요런 구성 제가 좋아해서 마음에 들었고요. 다음은 여행 컨셉. 캐리어도 챙기고 여행 티켓, 캐리어, 가족사진 찍는 거, 그다음에 맛있는 거 먹고 사진 찍는 요런 컨셉이에요. 다음은 주말 컨셉. 이제 또 집순이다 보니까 요런 거 아주 쓸 일이 많기 때문에 골라봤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사물 조각이 알차게 들어가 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키친. 제가 또 자취를 하기 때문에 요런 주방 컨셉 골라봤어요. 설거지도 하고 요리도 하고 음식 스티커들이랑 그다음에 커피도 내려 먹고 시리얼 먹는 거 요런 생활 컨셉 스티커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기도 제가 요즘에 또 새롭게 좋아하게 된 요런 브랜드라서 많이 사봤어요. 다음은 빙빙 문구. 여기는 덤을 엄청 많이 넣어주셨는데 이런 명함이랑 그다음에 커다란 스티커들, 이런 동물들, 다람쥐, 공룡, 그다음에 꽃 모조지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모조지를 언니들이랑 띵을 했는데요. 이런 집 컨셉에다가 고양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나무, 요것도 집, 요거는 택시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베이커리 빵집까지 있습니다. 그다음에 스티커 3장, 요거는 제가 한 조각 썼고요. 유태에다가 아이콘처럼 쓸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요것도 아이콘 같은 컨셉인데 유태에다가 깔끔한 디자인이 귀여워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집 모양, 아까 여기 모조지에도 있던 디자인인데요. 집이랑 빵집, 아이스크림 트럭까지 있습니다. 여기는 처음 보는 브랜드였는데 귀여웠어요. 다음은 나루진 작가님 거. 우선 덤으로 이렇게 받았고요. 원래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요 요정 스티커들을 사려고 갔었는데 생각보다 톤이 조금 어둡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말고 다른 거를 골라왔습니다. 먼저 요거 토끼랑 사람 컨셉인데 이 라인에다가 뭔가 유니크하면서 팝한 요런 디자인이 귀여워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잘라 쓰는 스티커인데 이제 언니들 나눠주고 요렇게 남았어요. 패스트푸드점 알바하는 그런 컨셉이고요. 요렇게 두 디자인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자르는 거는 조금 귀찮겠지만 요 커다란 사이즈하며 색감이 예뻐서 골라봤습니다. 다음은 끼니 디자인. 여기도 예전부터 사보고 싶었는데 부일페에서 사보게 됐습니다.
먼저 덤으로 요 도시락 스티커. 제가 도시락 스티커 좋아하는데 아주 마음에 들고요. 요거는 팔로우 덤이었나? 요 구황 작물들 스티커랑 그다음에 끼니 작가님 요 로고 캐릭터 스티커랑 명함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원래는 요거 말고 도시락 스티커를 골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도시락 스티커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걸로 바꿨습니다. 주먹밥이랑 김밥들 있는 디자인이고요. 이게 유태면서 뭔가 이모티콘 같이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얘네들한테 눈 달린 것도 다 귀여워가지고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모조지팩. 이것도 예전부터 갖고 싶었던 디자인이었는데요. 이렇게 컵이랑 밥이랑 우유랑 빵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고요. 얘네들한테 또 눈이 달려있어서 아주 귀엽습니다. 다음은 소라 작가님 거. 소라 작가님도 그 행사 갈 때마다 항상 구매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덤을 요렇게 받았고요. 요거 제가 서일페에서 받고 다이어리에 붙였었는데 굉장히 아까워하면서 붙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받을 수 있어서 아주 좋고요. 이번에는 팔로우 덤 요런 큰 하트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이번 신상 2개. 요거는 이제 햄스터인가? 햄스터 식빵 샌드위치구나. 샌드위치 컨셉의 스티커고요. 지금 이 체크 민트 배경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칼선이 같이 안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스티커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햄스터도 귀여운데 여기 커다란 요 식빵 조각이 너무 귀여워서 골랐어요. 그리고 요거 이번에 사람 캐릭터도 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사람 캐릭터도 귀여워가지고 딸기 컨셉이랑 고민하다가 요거 하나만 사왔습니다. 이거는 노란 컨셉에 핫케이크 같이 있는 거고요. 이것도 곰돌이가 같이 있어서 아주 귀여워요. 이제 또 가을이니까 가을에 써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 우거진 작가님 거 덤은 요거랑 요거 폴라로이드 느낌 2개 인물 스티커 받았고요. 그다음에 스티커는 요거 하나. 이번 신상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런 종이들, 편지인 건지 이런 종이 더미들과 이 애기들 인물 요 그림이 아주 귀여워가지고 골랐습니다. 이것도 가을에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다음에 투미투유 작가님 거 덤으로는 요 명함 받았고 그다음에 이렇게 곰 끌어안고 있는 스티커 그리고 요 엽서도 같이 주셨어요. 아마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는 게 아니었나 싶고요. 저는 놀이공원에 놀러간 요 엽서를 골랐습니다. 색감이 아주 예뻐요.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요 스티커 팩. 얘네가 다 모조지 재질이거든요. 이렇게 간식들, 디저트들 있는 거랑 요거는 침대에서 자는 거, 여행 가는 요런 컨셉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자동차. 요 창문 부분 크게 만들어주셔서 안에 글씨 쓸 수 있는 게 마음에 들고 그다음에 요거는 기차. 기차랑 또 말풍선까지 있는 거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바다, 해변에 앉아있는 그런 컨셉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집 모양까지 이렇게 세 조각이 있습니다. 구성도 마음에 들고요. 여기 투미투유 작가님 요 색감들 동화 컨셉 같고 아주 예쁩니다. 그다음에 스티커 하나. 이제 모조지만 사기 아쉬워가지고 요 스티커도 하나 샀어요. 원래 여기 작가님 스티커가 살짝 두꺼운 그 캘지 재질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캘지 재질 아니고 그냥 일반 유포지? 무광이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얘네들은 탈 것들 위주의 차 스티커인데요. 일단 색감이 너무 귀엽고 동물들도 아주 많고요. 크기도 적당히 큰 것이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러브송 러브뽀빠이 작가님 거. 일단 덤으로 받은 게 얘네들이거든요. 요 푸딩 스티커하고 그다음에 요거는 명함인데 뒤에 요 목표 habit tracker로 만들어주셨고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하나 썼는데 아마 이번이 4주년인가? 몇 주년 이벤트 하셔가지고 요거랑 요 엽서를 그냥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판다, 깔별로 있는 판다 스티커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산 건 요건데요. 제가 생각보다 러브송 러브빠이 작가님 스티커를 많이 쓰더라고요. 또 요런 사물 조그만 거 하나하나 구석구석 배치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신상 중에 하나 골라봤습니다. 핸드폰, 시계, 카메라, 노트북, 마실 거, 디저트들 다양하고 알차게 있어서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크리미 마을. 여기서도 하나만 샀는데 이렇게 덤을 많이 주셨습니다. 요거는 크리미 마을 명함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아마 그 선착순이었나? 선착순 덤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중에 스티커 하나는 제가 스크랩하면서 썼고요. 이렇게 thank you 스티커랑 그다음에 모조지. 모조지는 주먹밥이랑 어묵이랑 다이어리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비매품 실 스티커에서 덤으로 받은 건데요. 고전 스티커 느낌 나는 요런 귀여운 스티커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요거 하나. 또 도시락 스티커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사봤는데요. 오므라이스랑 도시락, 이것도 도시락, 판다 도시락까지 있습니다. 요것도 고전 스티커 느낌 나면서 귀여운 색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은 유르 작가님 거. 요거 누구냐? 시루 주민등록증을 이렇게 덤으로 받았고요. 그다음에 판다가 그려져 있는 요 노트, 모조지 2장 덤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요거 2개. 이번에 좀 얇은 테두리로 신상이 나왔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또 가을이니까 가을 농장 컨셉, 허수아비랑 이런 농기구들 너무 귀엽고요. 농장 동물들이랑 수확하는 것도 아주 귀엽습니다. 다음은 옷 만드는 컨셉인데요. 제가 또 퀼트에 관련된 그런 디자인 좋아하기도 하고 요즘에 인형들, 피규어, 가챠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그럴 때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것도 골라봤습니다. 이 테두리가 얇아진 버전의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요. 다음은 이제 좀 낱장으로 구매한 애들을 여기 담아놨어요.
요거는 언니들이 띵해준 거. 요거는 루니코 스튜디오 제품이고요. 이게 칼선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5장씩 들어있었나? 그래서 언니가 나눠줬고 얘가 또 모조지 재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글을 바로 쓸 수는 없지만 라벨지를 붙인다던가 아니면 매직 테이프 활용해서 모조지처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푸딩 노란 컨셉의 스티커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요 어묵 컨셉에다가 분홍색, 파란색, 노란색 요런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귀여워요. 그리고 다음에 모조지들. 모조지가 진짜 많은데 언니들이 또 모조지에 빠져가지고 많이 나눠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버띠 작가님 거. 요 크레파스로 그린 요 디자인이 귀엽더라고요. 요 창문이랑 오므라이스. 그다음에 요거는 도장 찍어갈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찍어왔습니다. 다음은 용용샵. 요즘 승기 언니가 좋아하는 곳인데요. 이런 꽃 바구니랑 이렇게 꽃이랑 차랑 그다음에 창문, 그리고 소파에서 쉰다거나 이런 나무들, 뭔가 이런 초록초록한 느낌이 예뻐요. 그다음에 요거는 은행나무, 요거는 이제 추석에 쓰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보름달, 요것도 귀엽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언니들이 무심하나루 요 부스스 요 버전을 구매를 해가지고 저에게 띵을 해준 거예요. 요 부스스 컨셉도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써봐야겠어요. 요 부스스 컨셉 하나랑 다음에 요거는 부스스 컨셉 중에 파랑 초록이었나? 그럴 거예요. 요것도 언니가 띵해줘가지고 이렇게 써볼 수 있게 됐고요. 그다음에 요 데코 키스컷, 요것도 언니가 구매를 해서 띵을 해왔습니다. 유태 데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또또프렌즈 작가님이 선물로 주신 거였는데 언니가 띵해줘가지고 이렇게 말아왔고요. 언니들이 띵했는데 제가 4장 얻어왔습니다. 하늘색 배경에 별이랑 무지개 있고요. 이렇게 양면이에요. 요것도 아주 귀엽네요. 그다음에 요거 솝지 작가님 건가? 오일페나 다른 곳에서 옛날부터 봤었는데 이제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 토끼에다가 손글씨, 요 글씨체가 아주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사이즈도 딱 적당하게 작아가지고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유유 작가님 거. 유유 작가님 요 덤 스티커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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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고요. 그다음에 세일러 큐트, 제가 요거 구매하려고 간 거였거든요. 요 에폭시 너무 귀엽고 다음 A6 커버 꾸밀 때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티커 신상 하나. 신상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건데 조각이 진짜 엄청 커요. 그래서 요거 붙이면 다이어리 반이 차기는 하지만 요 분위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골라봤습니다.
다음은 하미 작가님 거. 하미 작가님 서일페에서 처음 구매해봤는데 이번에 가을 신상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네모 조각조각 되어 있는 스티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살짝 노란 느낌의 요 스티커 색감이 예뻐요. 그 다음에 엽서 하나. 요 거북이가 요 등딱지에다가 요 퀼트 이불을 덮고 가는 건지 아니면 요 모양인지 요것도 예쁘고 다음에 여기 참새가 앉아있는 것도 귀여워서 골라봤습니다. 이거는 아마 벽에 붙여주지 싶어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마테 2개. 이것도 살까 하고 생각을 하고 간 거였는데 예산이 남아가지고 2개나 구매를 했습니다. 해피 리틀 코티지 작가님 거고요. 그리고 이게 비닐 아니고 종이로 포장이 돼 있더라고요. 이게 신기하고 요 작가님만의 요 느낌이랑 잘 어울려서 예뻤어요. 이렇게 2개 구매를 했는데 붙여볼게요. 첫 번째는 민트색, 요 배경에다가 물결 모양 있고 토끼랑 꽃이 있는 요런 디자인이에요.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한 그런 느낌이에요. 다음은 퀼트 느낌. 요 퀼트 디자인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중에 하나 고르려 했는데 못 고르겠더라고요. 그래서 2개를 다 샀습니다. 이거는 칸칸마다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다양해서 좋고요. 그다음에 원하는 칸수만큼 잘라서 쓴다거나 아니면은 아예 반으로 나눠가지고 라인처럼 떠줘도 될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하얀색 위에 올리면 이런 색감이고요. 실물로 보는 색감이 아주 예뻐요. 색연필로 그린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고요. 가을에 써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울은 끝이에요. 짠! 이렇게 해서 부일페 하울을 다 해봤는데요. 예쁜 게 너무 많아서 자제하려다 보니까 생각보다 적게 사왔더라고요. 진짜 하울 하려고 꺼냈는데 이것밖에 안 샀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아쉬운 그런 부일페였어요. 이틀 가고 싶었을 정도로 아쉬움이 남았지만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해요. 네, 다행히 폭주하지 않고 잘 사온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산 것들로 다꾸하는 영상도 가지고 와볼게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